제가 이번에 할 챔피언은 미드 카시오페아고 상대 미드는 피즈네요. 우선 카시로 피즈를 어떻게 상대하는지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게 초반에 시작을 할 때 뭐 하나를 비교를 해봐야 돼요. 상대편 정글러, 아군 정글러를 비교를 해본 다음에 어느 쪽이 초반 단계에서 갱킹이 강하고 싸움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뭐 이거는 뻔히 보이죠. 초반에 약한 마오카이, 이 렉사이의 싸움이기 때문에 라인을 밀어버린다고 하면 미드 근처에서 싸움이 일어나거나 갱킹을 당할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라인을 당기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피즈가 이런 식으로 라인을 당기는 식의 좀 비슷해요. 라인을 당기는 식의 챔피언이다 보니까 초반에 예언자의 렌즈를 구매를 한 이후 스타트를 진행을 하는데, 피즈가 라인에 보이면 그때 와드를 받고 가겠습니다. 아마 숨어있다가 와드를 지우고 나올 확률이 좀 굉장히 커가지고 전 천천히 이제 CS를 먹으러 와야겠죠. 이 타이밍 때 와드를 받고 갈 거고요. 보세요. 초반 단계에서 무조건 라인을 당겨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세요. 이게 지금 당장 평타 플러스 스킬 한 방을 맞춘다 하더라도 크게 상대방에게 위협적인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아요. 상대방에게 위협적인 라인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막타는 이런 식으로 이 원거리 미니언 공격이 날아갈 때 치면은 최대한 라인이 당겨집니다. 결국 상대방은 이렇게 뒤에 빠져가지고 평타를 치지 않기 때문에 라인이 좀 밀릴 수밖에 없는 상성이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라인을 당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선은 라인을 무조건 극한으로 당기는 식으로 진행을 해줄게요. 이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상대방 입장에서 결국 라인이 안 밀릴 순 없어요. 저분은 미니언을 평타를 안 치기 때문에 라인이 안 밀릴 순 없긴 한데, 보시면은 미드 가운데 라인이 형성이 되는 것만으로도 상대편 정글러 입장에서는 갱킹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지고, 이제부터는 좀 공격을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라인이 밀려요. 이 단계부터는 상대편이 미니언 막타를 먹으려고 할 때마다 견제를 해주시면 되고, 보시면 렝가님이 지금 저 블루 쪽 와드를 해주셨기 때문에 대충 렉사이의 동선을 확인할 수 있을 만한 구도는 나오긴 하겠네요. 우선 렉사이의 위치 확인이 됐죠. 봐봐요. 렉사이가 bottom에 갱킹을 한 이유는 라인이 밀리고 있었기 때문이고, 저는 이제는 이 웨이브를 끼고 싸우면 되긴 하는데, 보시면 렉사이가 방금 봤을 때 HP 관리가 잘 돼 있었잖아요. HP 관리가 잘 돼 있었다는 건 즉 이제는 미드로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쌓아둔 웨이브를 바탕으로 한 번에 라인을 밀고 상대편이 CS를 받아먹은 타이밍에 다른 플레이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오카이님이 지금 역갱을 봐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이거는 한번 2대2 싸움 유도해보려고 했는데 bottom이 한 번 더 갱킹을 당하는 구도 나와 했으나 죽진 않았네요. 우선 렉사이의 플래시가 빠졌다고 콜이 나왔으니까 저 이 타이밍에 좀 부담없이 상대편을 이렇게 견제를 해줄 거고요. 이 타이밍에 진짜 평타 플러스 스킬을 통해서 마구마구 견제를 해주세요. 어차피 상대방이 들어와서 딜교환 한다 하더라도 저는 부패 물약 포션이기 때문에 크게 딜과에 손해보는 경우는 나오지 않을 거고, 이렇게 HP가 깔 때마다 즉각 즉각 최대한 높은 HP를 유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마오카이님이 지금은 역갱을 보는 게 아니라 블루를 카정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정글러가 이 타이밍 갱킹을 온다고 하면 굉장히 위협적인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엔 최대한 CS를 좀 버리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차피 상대편 렉사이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적당히 이렇게 상대편이 스킬을 통해서 갱호응할 만한 거리를 주질 않는다고 하면은 갱킹은 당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CS를 먹으려고 할 때마다 갑자기 피즈가 초반 단계에서 HP 관리가 안 돼 있고 데미지가 약한 타이밍이 이렇게 앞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갱킹이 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건데, 보시면 갑자기 소극적인 움직임이 보이고 있죠. 그렇다는 건 즉 정글러가 이제는 빠졌을 만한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라인을 밀면서 와드를 박도록 할게요. 이제 상대편 정글러가 보시면은 캠프를 아래쪽에 있는 캠프를 다 먹고 bottom에 갱킹을 갔어요. 그렇다는 건 오른쪽에 있는 캠프를 먹고 미드로 갱킹을 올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와드를 박아서 갱킹에 대처를 해줄 거고요. 보시다시피 정글러 위치가 파악이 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마오카이가 지금은 웨이브를 이렇게 웨이브가 밀려있는 타이밍 역갱을 보는 게 아니라 정글을 먹으러 왔으니까 이 타이밍에는 라인을 빠르게 밀어두고 상대편이 CS를 받아먹는 타이밍에 집 타임을 잡거나 다른 쪽으로 로밍을 가거나 와드를 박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을 갔다 오는 게 지금 훨씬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집을 갔다 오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럴 때는 연금을 가지긴 해야 되거든요. 지금 당장 연우를 사지 않아서 스택이 조금 늦게 쌓인다 하더라도 이 피즈라는 챔피언 상대로 HP가 너무 낮으면은 어차피 대천사의 지팡이는 완성이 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 전 타이밍까지 솔킬각을 따이거나 쉽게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리스크를 감수하긴 싫어서 그냥 안전하게 가기만 하면 피즈보다는 이 카시오페아가 한타 훨씬 좋으니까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게 웨이브 두 마리 정도의 손해가 있긴 했지만 보시면은 제가 좋은 타이밍에 집에 갔다 왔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지는 라인을 형성을 할 수가 있고, 상대편 렉사이의 입장에서는 솔직히 가장 갱킹이 쉬운 라인은 미드였잖아요. 미드가 갱킹을 당하지 않고 레벨 6까지 성장을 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제 이 타이밍에 라인 완전히 천천히 미는 거예요. 그냥 이게 이렇게 라인 형성이 되면은 한 번에 라인을 밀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와요. 지금 다음 웨이브가 온 타이밍에 이렇게 상대편의 CS 먹으려고 하면 이렇게 W를 깔고 데미지를 넣어준 다음에 이 웨이브를 한 번에 밀면 되거든요. 보시면은 라인 또한 괜찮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갱킹 또한 할 수 없고, 이제는 크게 웨이브가 쌓였잖아요. 상대편이 CS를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이 없죠. 추가적으로 상대편이 지금 leveling이 저보다 leveling이 6 찍었네요. 저렇게 큰 웨이브를 받아먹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용도 챙길 수 있을 만한 찬스가 나오고, 이게 렉사의 입장에서는 진짜 그냥 가장 편한 라인이 미드인데 미드에 갱킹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 그냥 무난하게 크기만 하면 카시오페아가 피즈에 비해 나쁠 게 전혀 없거든요. 이제는 블루를 먹은 이후에 상대를 압박을 해줄게요.
우선은 아직까지는 mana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나갈 거고, 지금 갱을 올만한 라인 top이 아닌 미드인데 미드에 올 확률 좀 높다고 생각을 해서 라인 천천히 먹도록 할게요. 이게 보시면은 타워 쪽에 라인 한번 박히면은 아군 웨이브가 조금 더 빨리 죽어서 좋은 라인 형성이 돼요. 그 타이밍 전까지는 안전하게 파밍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마오카이님이 묘목으로 위치를, 그러니까 이 왼쪽 푸시를 확인을 해줬잖아요. 추가적으로 정글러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이거는 갱킹을 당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조금 적극적인 움직임 취해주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당겨지는 라인 형성을 한 다음에 적당히 웨이브를 제거해줄게요. 웨이브가 너무나 크게 쌓여버리면 제가 딜교환을 하거나 그러니까 딜교환을 하거나 상대편의 라인을 실내 견제하기 좀 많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적당히 제거해준 다음에 CS를 받아먹는 타이밍에 견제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상대편의 E skill이 빠진 타이밍에 마오카이님이 갱킹을 진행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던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오카이님의 좋은 갱킹도 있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갱킹을 당하는 라인을 한 번도 형성을 안 했고 상대편은 계속 위험한 라인을 형성을 하다 보니까 아까 내가 이렇게 라인을 형성했을 때 도주기가 좋은 피즈다 보니까 갱킹이 나왔자라고 생각을 해서 방심을 한 타이밍에 갱킹이 들어간 거죠, 카운터로. 우선은 이젠 돈이 많다 보니까 타워 채굴을 하기엔 조금 애매해요. 타워를 채굴하고 집에 갔다 온다고 하면 돈을 조금 더 많이 벌긴 하겠지만 지금은 워낙에 돈이 많은 상황이고 지금 만약에 집을 갔다 오자 한다고 하면은 좀 집 타이밍이 잘 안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집에 갔다 왔습니다. 어차피 상대방보다 보유한 골드는 훨씬 많고 이 웨이브가 태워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보이시다시피 확실하게 아이템의 격차가 나고 있고, 따로 암흑의 인장을 구매를 하지 않은 이유는 인장을 구매해버리면 카탈리스트가 나오는 타이밍이 늦어버리기 때문에 카탈리스트가 늦게 이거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백업 안 뛰겠습니다. 어차피 싸움이 끝난 것 같아서 라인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카탈리스트가 늦게 나와버리기 때문에 카탈리스트는 빨리 뽑으면 뽑을수록 스택이 쌓이는 아이템이잖아. 뭐야, 싸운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 진행했고요. 우선 상대편이 다른 라인을 로밍을 가는 타이밍에 라인을 최대한 밀고 로밍 갈 만한 라인이나 체크를 한 다음에 로밍을 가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어차피 미드 타워를 치기에는 피즈의 궁극기가 남아있는 상태고 렉사이가 미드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이런 식으로 로밍이 좋은 라인을 한번 톡톡 찔러보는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만약에 상대 빠진다고 하면 그냥 미드로 복귀하는 거고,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계속 로밍을 가는 거죠. 이거는 계속 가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피즈가 bottom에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 라인은 제가 밀어주는 걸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차피 저 잔나라는 챔피언을 잡은 것만으로도 bottom에서 이득이기 때문에 이 웨이브를 먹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 거죠. 아, 설마? 아니지. 아, 다행이다. 우선 자연스럽게 진짜 CS를 박살 내거나 그냥 그런 식의 결과는 나오지 않아요. 애초에 제가 막 상대를 라인을 밀면서 진짜 숨이 막히게 압박을 한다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CS가 진짜 숨막히게 차이가 난다 이런 건 아닌데다가 추가적으로 제가 bottom 로밍을 갔다 왔기 때문에 이렇게 좀 격차가 좁혀진 거긴 한데, 근데 그냥 무난하게 크면서 안 죽을 수만 있다고 하면 피즈 상대로는 충분히 카운터를 칠 수 있다라고 말을 드리고 싶고, CS 왜 이렇게 안 먹혀? 다시 한번 아까 얘기했던 타워 쪽으로 라인 형성이 됐을 때 이 웨이브를 빠르게 밀고 집타임을 잡거나 로밍을 간다 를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마오카이님이 조금 실수하셨네요. 예, 보였는데 조금 방심을 하셨나 보네요. 우선 렌즈로 상대편의 위치를 확인해주고 모르가나가 미드에 있다 보니까 top으로 올라가는 건 좀 물려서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따로 무리하진 않을 거고요. 어차피 아군 챔피언들 쪽에서 아군 챔피언들이 좀 완전 극후반에 좋은 챔피언들이 많다 보니까 무리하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top 쪽에서 아마 피즈의 궁극기가 사용이 된 걸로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민다 하더라도 충분히 상관없는 상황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해서 라인을 밀어주고 전령 치고 있는 걸 방해를 해줄 거고요. 어차피 지금 제가 피마나가 멀쩡한 상태에다가 상대편의 스킬을 다 만다 하더라도 충분히 싸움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좋은 결과가 나왔고, 이제는 피즈와 궁극기가 없고 mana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미드의 전령을 푸는 걸 막을 수가 없겠네요. 이 라인 최대한 빠르게 밀고 집 갔다 와줄게요. 그러니까 라인을 빠르게 밀고 용쪽을 도와주기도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전 영겁의 지팡이가 나온 타이밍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집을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집을 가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mana가 많은 데다 지금 이게 블루를 먹기 애매한 타이밍이 나오긴 해요. 내가 집을 가야 되는데 블루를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돈이 많이 쌓였을 때는 그냥 어차피 mana가 부족하지도 않고 블루가 썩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은 타이밍이 생겨요. 이 타이밍에는 블루를 먹는 것보다는 집 타이밍을 잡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게 블루를 먹고 집 타이밍을 못 잡다 보면은 이득을 보고 골드를 벌었는데 그 골드를 사용하지 못하다 보니까 변수가 생겨버릴 수 있고 애매해질 수 있는데, 마오카이님 또한 그냥 지금 집에 같이 갔다 오면서 좋은 타임을 만들어 주셨고, 추가적으로 아까 bottom 또한 많이 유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이브를 좀 이득을 많이 봤잖아요, 솔직히. 그렇다 보니까 조합의 상성을 바탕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네요. 핑크 와드의 위치는 지금 보시면은 아마도 제가 만약 피즈였다고 하면은 bottom 쪽의 로밍을 굉장히 선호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렉사이 또한 bottom 쪽으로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렇게 bottom 쪽으로 핑크 와드를 잡아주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야, 무슨 로밍을 여기서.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아이고, 이건 좀 말려버리긴 했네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킬을 데려갔다. 그리고 피즈가 킬을 먹었다는 게 다행인 것 같고, 이게 가끔 피즈 하시는 분들이 좀 말렸을 때 저런 식으로 그냥 미드로 오는 게 아니고 어차피 라인 서봤자 이득 못 보니까 bottom으로 직접 로밍을 진행을 하는데, 제가 좀 그 수를 생각하지 못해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오긴 했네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이 데스가 저의 첫 데스였다는 거고, 추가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가면 나쁠 건 없거든요.
발밑 조심해.
아직까지는 무난하긴 한데 이즈가 조금 편하게 성장을 했다? 이게 걸리긴 하네요. 변수가 생기긴 했어요. 완전 깔끔한 상황은 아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CC가 많고 한타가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긴 한데 약간 마지노선인 것 같네요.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그리고 이게 잔나가 보시면은 상대편 모르가나는 계속 라인을 민 다음에 미드 근처에 와서 시야를 잡아주고 내려가잖아요. 이게 와드가 생긴 타이밍에는 그냥 bottom 라인이 그냥 서서 라인을 미는 것보다 미드 근처에 와드를 박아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와드를 박아주면 좋겠네요. 이게 미드가 먼저 라인을 밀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근처의 시야를 확인할 수 있고, 시야를 이렇게 먹는 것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넓게 먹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사람마다 개인 취향에서 이건 정답이다 틀리다 뭐라고 할 수는 없긴 하던데 조금 제 기준으로는 아쉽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우선 계속 라인 하드하게 밀어주면서 상대편 피즈가 편하게 로밍 가지 못하게 좀 막아줄 거고요. 피즈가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궁극기를 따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죠. 이렇게 된 이유는 제가 좀 체력 아이템이 있는데다가 상대편 피즈가 아이템이 저보다 안 나왔기 때문이긴 한데, 그냥 체력 아이템이 뭔가 편이 없었다면 이런 식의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잠시만요. 상대편 피즈가 아까 플래시를 사용한 거를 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풀 따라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그냥 2대2 싸움 일어나기만 한다고 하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무난하게 와버리는 카시오페아가 훨씬 더 세단 말이에요. 그 점을 이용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이제는 자연스럽게 부가적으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인 상대편 정글 카정을 진행을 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는 턴을 더 쓰는 건 좋지 않아요. 잠시만요. 이거는 좀 한번 노려볼만 하네요. 렉사의 위치 봐가면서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렇게 제가 미드 쪽으로 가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상대편 입장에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저희가 돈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타이밍에 그리고 스킬을 전부 사용한 타이밍에 싸움을 열 수만 있다고 하면은 그 싸움에 대해서는 골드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그냥 잘 싸우는 쪽이 이기는 변수가 있는 싸움이 돼버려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집에 갔다 와서 아이템 차이를 낸 다음에 싸움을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아군 팀원들, 이득을 본 팀원들이 훨씬 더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변수가 거의 사라지겠죠. 그리고 서포터가 이게 진짜 좋은 움직임이거든요. 보세요. 그냥 집 갔다가 bottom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드로 갔다 오면 자연스럽게 지금 케이틀린 입장에서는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저쪽에 시야가 있냐 없냐는 즉 미드의 로밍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정글러의 동선을 파악할 수 있는 거 연관이 되기 때문에 다르거든요. 이제 자연스럽게 저희가 세 번째 용을 챙겨야 되는데 상대편은 이쪽 시야를 먹었다 보니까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고 가기 힘들 수 있지만 전 초시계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제가 스킬을 맞고 시작한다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자신감 있게 내려왔고요. 우선은 상대편이 아까 이쪽 근처로 왔으니까 주변에 시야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주변의 시야를 제거한 다음에 한타 포지션 잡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용 버스트 하겠습니다. 다행히 잔나 죽지 않았네요. 세 번째 용을 챙겼고 이제는 굉장히 유리한 구도가 나왔죠. <clears throat> 이제 제가 bottom으로 가야 되는 이유가 이제는 결국 1차 타워가 밀렸다는 건 즉 사이드 푸시에 강한 챔피언이 사이드로 간다고 하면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점이 많다는 거예요. 지금 저는 피즈 상대로 무조건 1대1 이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다가 우선 라인을 민 다음에 상대편의 위치가 보이지 않고 전령이 나와 있다 보니까 아까 그리고 싸우면 무조건 지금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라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전령적으로 움직이도록 할게요. 상대편 위치가 아직은 2코어가 완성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 지금 싸운다고 하면은 굉장히 유리하게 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선은 여기서 움직임 한번 체크해준 다음에 전령만 먹은 것 같으니까 bottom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궁을 맞고 싸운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자신감 있게 라인을 밀어줄 거고요. 그냥 무조건 사이드에서 먼저 라인을 밀 수 있는 쪽이 유리한 이유는 사이드에서 먼저 라인을 밀면 상대편의 CS를 받아먹어야 되고 그 타이밍 할 만한 플레이가 많아진다. 그냥 진짜 여유가 많이 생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렉사이가 이쪽에 오지 않는다는 정보를 얻었으니까 저는 다시 한번 라인을 밀어주고 뒤로 빠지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거는 좀 방금 잔나가 초시계로 그걸 체크를 했잖아요.
아, 스킬 너무 안 맞았다. 아이고. 이게 좀 방금 말씀드렸던 게 이게 마지노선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렉사이 위치가 안 보였기 때문에 이건 여기까지만 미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아마도 렉사이가 이 수정초에 확인되지 않았다는 위치에 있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초시계랑 이 보호막이 있었기 때문에 나름 2대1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는데 방금은 스킬이 진짜 너무 심각하게 안 맞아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네요. 방금 마지막으로 Q만 맞췄어도 좀 렉사이는 데려갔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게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상대편의 텔포를 빼냈고 추가적으로 다른 쪽에서 그만큼 웨이브에 대한 이득을 봤으니까 그거는 크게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할 것 같고, 근데 렝가 또한 보니까 텔이 빠진 것 같네요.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솔직히 약간 좀 멋있는 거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clears throat> 취했네요. 우선은 bottom 웨이브가 좋지 않고 아군 팀원들이 집을 가고 있다 보니까 bottom에서 한 웨이브를 받아먹고 미드로 올라갈 생각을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만약 제가 렉사이였다고 하면은 bottom을 계속 미는 카시오페아를 한 번쯤은 노려볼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와드를 박았지만 위쪽에 미니맵으로 확인이 됐네요. 이건 좋지 않아요. 아군 팀원들이 전부 집에 갔죠? 우선 웨이브 한 개 밀어주고 합류해줄게요. 근데 확실히 선카탈 빌드를 가면 이렇게 좀 완성이 늦어져요. 이 지팡이 완성이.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좀 생존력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한데, 카시오페아가 워낙에 채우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이거는 고쳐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카시가 그리고 바론 속도가 진짜 넘사인 챔피언이잖아요. 이 바론 속도를 이용해서 한번 이득을 굴려볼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운영적으로 어떻게 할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마오카이님이 선택을 좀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왜 선택을 잘했냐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운영의 폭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지금 저 bottom을 받아친다거나 상대편 정글을 가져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상대편 정글을 가져가기 위하여 움직인다? 이거는 좀 좋았던 판단인 것 같고, 이거는 우선은 조냐를 뽑기 전까지는 한타를, 이거 조냐 뽑고 한타죠. 저희가 선택권이 지금 좀 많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론 쪽을 압박을 주면서 상대를 압박하거나 혹은 사용을 가지고 상대를 압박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밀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한 웨이브 더 밀겠습니다. 상대편의 사형에 대한 부담 그리고 바론에 대한 부담이잖아요. 저희는 상대편이 바론을 먹는다고 하면 사형을 먹으면 되고, 바론을 먹는다고 하면 사형, 사형을 먹는다고 하면 바론, 이렇게 상대편은 사형이 아니니까 이렇게 바꿔치기를 할 수 있는 상황. 추가적으로 집에 갔다 오면 조냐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팔고 조냐를 구매하려 했는데, 아이고 잔나가 죽어버렸네요. 잠시만요, 집중 좀 해볼게요. 우선은 이거를 최대한 채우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케넨궁이 빠졌나?
싸움 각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싸움 견적을 좀 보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어? 대박! W 써가지고 상대편 도적 사용하지 못하게 한 다음에 도죽이랑, 이게 CC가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사용 못했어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잘큰 이즈를 주었던 데다가 초시계를 사용했지만 케이틀린의 아이템이 잘 사용이 됐기 때문에 덫이 잘 사용이 됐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근데 이건 좀 노린 거거든요? 이게 원래 카시가 한타하는 게 이렇게 조냐를 뽑고 생존 아이템이 나와있다고 하면은 그냥 과감하게 상대편 스킬 맞고 조냐 쓰면 되는데, 두 번이나 실수를 해버렸고, 근데 이거는 그냥 게임이 끝난 것 같네요. 워낙에 상대편 잘 큰 이즈랄이 없다고 하면은 보시면은 지속딜이 강한 챔피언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 너무 무난하게 한타가 나와버린 것 같고, 이거는 거의 게임이 끝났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추가적으로 바론을 먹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상대편에 마방템이 없잖아요. 근데 마방템이 없다고 하면 저 뭐 대천사의 지팡이, 야 뭐 하여튼 모르는 소리야. 그 라바돈의 죽음 모자를 가는 것보다는 그냥 kiting이 좋은 챔피언들이 많으면 kiting을 좀 더 못하게 제가 좀 더 편하게 kiting을 할 수 있게 라일라이를 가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다음 아이템으로는 라일라이를 구매를 할 거고요. 우선 상대편이 지금 보시면 바론을 막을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bottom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즈리얼이 등장을 했네요. 이거는 바론 쪽 가져. 오! 숨 없었나봐. 깜짝이야. 잡은 것 같은데? 못 잡았나? 아, 까비. 그래도 이즈리얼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다음 한타는 굉장히 쉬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어차피 사형 바론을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운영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거든요. 이제 아군 팀원 입장에서 주의할 플레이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 장만 안 먹히면 무조건 이긴다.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운영은 간단합니다. 저희가 한타하면 이기잖아요. 한타하면 이기는 거 굳이 한타를 피할 만한 이유는 없고, 이건 미드 라인 밀어주면서 상대편의 한타를 열게끔 유도를 해줄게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저는 CC나 궁극기를 만든다 하더라도 존야가 있기 때문에 죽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조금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와서 움직임을 취해줄 거고요. 상대편 입장에서 한타를 열고 싶지만 강제 이니시가 좋은 편도 아니고 추가적으로 들어온 챔피언들을 녹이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가망성이 없죠. 이렇게 WQ로 poking 조금씩 해줄게요. 지금 캐틀은 피즈의 궁을 맞아버린다고 하면 한 방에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켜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되고요. 저는 띵하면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냥 이게 진짜 정석 한타거든요. 템 이렇게 나왔을 때 모든 스킬을 이렇게 맞아주고 마지막에 궁극기로 역관광. 추가적으로 전 보호막까지 남아있는 상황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한 한타가 진행이 될 것 같고, 이거는 게임이 끝났죠. 상대편이 스킬이 없기 때문에 이걸 막을 만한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아, 불용 진짜 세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수가 좀 있긴 했는데 <clears throat> 그 정도는 애교로 봐줍시다.